수 있잖아. 30, 90, 175, 225.
아, 이런 데다 긋고 긋고.
이거를 갖다가 보통 자료에다가 다 표시를 해.
네.
근데 나는 못 외울 것 같아서 표시를 해갔거든.
네.
근데 이거를 전국대회 때 지우라고 했었단 말이야. 근데 샤프로 표시를 하면은 티가 아예 안 나거든.
예. 이런데요.
어.
예. 아, 본인만 아니까.
여기 샤프로 표시가 돼. 어. 그래서 지우라고 안 하더라. 난 그래서 안 지웠다.
오, 꿀팁이네.
이렇게 표시를 하고 여기도 옮겨서 똑같이 표시를 해.
예.
30, 90, 175, 225, 345인가?
예.
349, 470,
540.
540 표시를 하고 이렇게 표시를 했잖아.
예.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어야지. 이 직각자잖아.
네.
이 대고 이으면 직선이거든.
집에 가라.
이렇게 이어야지.
예.
이해했어? 응. 이렇게 다 이어봐.
넌 진짜 지금
그리고 대회장 가면은 속판 이거 먼저 총 길이 재야 돼. 알았지? 얘네 거랑 길이가 똑같은지.
맞습니다.
더 크면은 수정을 안 해도 되는데 더 작으면은 수정을 해야 돼.
야, 자세를 편하게 잡아봐라. 딱 서가지고. 니 그렇게 작업할 거야? 그러지? 출발할 때 화장실 가네. 신경 쓰지 말아라. 니들 대회는 니들이다. 알았냐?
예. 관심 없어요, 어차피.
각계 전투야.
자, 그리고 여기에서 어떻게 해야 되냐? 봐봐. 여기만 놓을 거야.
예.
옆에도 놓아야겠지.
예.
그치? 그러면 여기 기준이 아니라 여기 기준으로 20만큼을 더 띄어. 왜? 여기가 총 40이거든.
네.
반이면 20이지.
네.
그러니까 20만큼 표시를 해.
여기.
두 칸 띄어서 표시하면 되지. 그렇지. 그리고 여기도 두 칸 띄어서 표시하고 이렇게 해서 이어야겠지. 위에서부터 여기서부터. 응, 조금만.
이렇게 긋고 나서 이걸 이제 대는 거야. 이때도 자석이 필요해.
무슨 자석이요?
이거 다 420 4개 자르면은 그냥 다 맞아.
420.
이거
근데 애가 작업을 하는데 엄청 열심히 뛰어다니고 막 우당탕탕 하고 있어. 그럼 시끄러워서 안 와.
아, 시끄러워서 하나요?
그 실제 여기 네가 뚫을 곳에 이렇게 표시를 해. 이거는 할 줄 알지?
네.
응, 이렇게 다 해봐봐.
야, 네 자세를 잡어.
아니야, 두 개면 충분해.
아, 예.
양 끝에 두 개.
네 자리로 와야 너 그렇게 할 거야, 작업을.
저요?
말고 시우 본인이 직접 하는 것처럼 자세를 잡아야지. 옆에서 잡고 있어. 뭔 말인지도 모른다 지금.
여기 커트하면 되고. 공간 있어? 공구가 자르고도 끝이 아니야.
30만 원이 산 거야.
자르고 나면은 줄이지, 줄.
이 사람이 35만 원을 주고
저희가 다 쓰는 거 이걸로 갈아야 돼. 이렇게 빡빡빡빡빡빡. 여기 부드럽게 갈아야 돼. 이거 뾰족한 부분이 없도록
근데 일단 안 알고 있잖아. 잘 보여달라면서.
나 알고 있었어.
이런 게 다 보여준다고.
알고 있었어.
이렇게 갈아야 돼, 말끔하게. 알았지?
알았어.
손 조심해라.
항상 손가락 위험하다. 끝으로 자르면 안 돼. 최대한 안에 넣어서 잘라야 돼. PLC 가져와 볼래?
제시.
야, PLC 새거 일로 와봐.
치수 계산하는 방법 알려줄게.
네.
시간 없긴 한데 이거 그 각 레일당 가장 큰 기구 기준으로 하거든.
네.
가장 큰 기구 기준으로 하는데 얘를 잘 재보면은 총 길이가 130 정도야.
예.
그지? 그러면 요 공간 안에는 위에 20, 아래 20 이렇게 20, 20 서로 여유가 있어야 돼. 그래야 최소한 선이 들어가고 압착 단자가 보이는 크기거든.
네. 그럼 최소 170이네요, 그럼.
그렇기 때문에 그지? 170이어야 되지. 요 차이 공간이.
예.
그렇게 계산을 하는 거야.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아마 90인가?
90이거든.
예.
그러면은 레일이 가야 되는 지점은 어디야? 전체 길이가 90일 때.
그러면은 이제 130 총. 이 넓이.
그러니까 이 레일이 중간에 이렇게 딱 안착하려면은 얘가 45 지점이어야 되잖아, 레일이.
센터 센터
이해했어?
아, 예.
중간.
아, 중간. 예, 그럼 40.
기준을 30이나 40으로 무조건 잡아. 제일 위는 30으로 40으로 고정을 잡고, 만약에 제일 위에 덕트가 와야 되는 상황이 오잖아.
네.
그럼 40을 띄어야 돼. 왜냐면은 여기 박아야 될 때가 가리거든.
아, 예.
가리니까 30으로 하면 여기 가려 이렇게.
예.
그러니까 40이나 좀 더 밑에 여유를 잡고, 얘 처음에 만약에 레일이다 하면은 한 30 정도 잡았어.
네.
그럼 20을 띄워야 되지.
네.
20을 띄우고 또 20을 띄워야 돼. 왜 그럴까?
네, 여기 20, 20.
아니 여기 20을 띄우고 또 20을 띄워야 돼.
예.
왜 그럴까?
중간에.
여기도 선 넣어야 되니까.
얘 총 길이가 40이지. 얘 총 길이가 이렇게가 보여줄게. 40이거든.
예.
그러면 얘 반이 20이지.
네.
얘가 센터를 표시를 해서 이렇게 표시를 해야 되잖아.
예.
그치? 뚫어야 될 곳을 표시를 해야 되잖아.
예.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이 들어가는 부분 20, 기구 반 20 이렇게 해서 내려가는 거야 점점.
아.
그럼 여기 또 나머지 20 남았지.
네.
그럼 또 20 플러스 해주고
그 여기 이제 제곱
또 사이 20 해주고 얘 기구 반 몇이랬어?
90이요.
90. 아, 45.
45.
90인데 45지. 그럼 거기서 45를 플러스 해주면은 이 레일의 중간 위치가 되는 거야.
네.
이런 식으로 계산하는 거야.
아, 알겠습니다.
치수 계산은 좀 오래 걸려. 그래서 대회장 갈 때 공개 과제가 뜨잖아.
네.
그러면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그 1과제 도면 분석을 해야 돼.
수와.
1과제 도면이 이게 가능한지 안 한지 먼저 판단을 해야 되고, 그리고 어떻게 어떤 순서로 만들지부터 판단을 해야 돼. 그리고 나서 2과제 회로를 짜고, 2과제 회로를 다 짰으면은 속판 이거를 봐야 돼.
네.
얘가 이번 2과제에서는, 원래 1과제에서는 위로 가는 것도 있고 아래로 가는 것도 있잖아.
네.
이번 연도에 나올 거는 위로 갈 수도 있고 제어함에 아래 달릴 수도 있고 위에 달릴 수도 있어. 완전 위에. 그러면은 아래로 가거나 위로 가겠지.
예.
그거를 먼저 파악을 해야 돼. 그리고 나서는 위에서부터 내려오게끔 만들어야 되고, 아래가 기준이면 아래에서부터 내려오게끔 만들어야 돼. 그리고 간혹 가다가 THR이 안 들어가는 회로가 나와.
예.
예전에는 엄청 많이 나왔거든. 그래서 THR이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 확인해야 되고, 그리고 SMPS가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 확인해야 돼. 그 24V로 가변해주는 기기가 있거든.
네. 도시락.
하면은 이것만 하면 되겠지.
열심히 하면 돼요.
MC 반이 몇이야? 예를 들어 35라고 하면은 대충 40으로 잡아.
7, 7점. 예.
80으로 잡아. 그냥 여유있게 80으로 잡으면 되겠지.
예.
그럼 반이 얼마야?
40.
40이지. 그러면 40만 하면 되는 거야. 그러면 THR이 원래 있었던 공간보다 더 줄이고 얘를 올릴 수 있는 거지.
네.
그러면은 요 밑에 나중에 네가 외부에서 결선하기가 편해지는 거지.
예.
그렇게 하면 된다. 안 해도 되고. 이것도 뚫는 것도 사실 시간이 걸리니까 5개만 박아도 되고. 끝났을 때 뚫어야지. 그리고 그 시방대에 가면은 속판이 새 거잖아.
네.
네. 그치? 지금은 무게까지 같이 실어줄 수 있거든. 그러면 부러질 일이 없어. 내 단전에다가 그냥 놓고 이렇게 점점 앉아가면서 무게로 누르면서 뚫으면 돼. 그럼 훨씬 더 빨리 뚫리거든. 무게가 엄청 돼.
오, 잘하네.
이 회전이 좀 느린 편인데 여기도 이유가 있어. 그렇죠.
야, 끝이다, 끝. 나무 끝이야, 끝.